네, 원이삭 선수와 김동현 선수의 마지막 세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프로토스 원이삭 선수.
SK텔레콤 T1 파티.
자, 원이삭 선수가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을 선보이면서 1대1 동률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7시 저그입니다. 김동현 선수.
CM Storm Revival.
와, 이게 원이삭의 전략이구나 라고 제대로 한번 느껴봤던 것 같습니다. 김동현 선수 아쉽게도 패배를 했습니다만 1승 1패 동률로 세 번째 세트를 임합니다.
네. 정말 양 선수의 성향이 맞물린 점이 있어요. 김동현 선수도 상대 종족 가리지 않고 조금이라도 빨리 싸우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네, 지금까지 보여준 게 경기 내용들이 대부분 그랬고요.
네.
하지만 이제 원이삭 선수 역시 프로토스 중에서도 상당히 공격적인 프로토스라는 점. 수비형 프로토스가 이제 부각되고 그런 프로토스가 승수를 따냈을 때도 원이삭 선수는 유독 공격을 갔습니다. 네, 항상 프로토스의 그 스피릿, 네, 혼을 실어주는 패턴을 항상 선호했고 그게 원이삭 선수의 힘이라는 거예요.
네. 프로스트를 들고 나온 이유가 있었네요. 7승 1패. 상당히 좋아합니다. 김동현 선수.
네. 넓은 전장에서 조금 더 원하는 대로 많이 먹고 좀 짜냈을 때 그 병력 폭발력은 김동현 선수가 굉장히 좋은 편이죠.
네.
예, 그것들이 이제 운영에서는 약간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긴 합니다만 일단은 많이 먹고 짜내는 그런 경기에서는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곤 합니다.
그렇죠.
일단 정찰도 먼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부화장 한 번 더 욕심을 내볼 수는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 일벌레 움직임이 없는 걸로 봐서는 일단은 산란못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나가나요?
트리플이라면 약간은 늦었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일벌레가 나가고 있습니다. 광물은 300 이상 모이고 있고요.
이건 이제 보고 판단한 느낌도 드네요.
네.
네, 부화장 이후에 산란못을 지을 수도 있었는데 네, 일벌레 정찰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도 이제 광자포러시에 대해서는 약간 이제 위험해지잖아요.
네.
그래서도 이제 보고 맞춰나간 느낌도 살짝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뭐 어떻게 보면 뭐 배짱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마지막 세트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상대 전략을 어느 정도 보고 트리플을 선택하는 김동현 선수.
네. 3부화장, 특히나 이제 노발업 상태의 저그를 공략할 수 있는 프로토스의 빌드는 꽤 많은 편이죠. 예, 그 중에 원이삭 선수가 또 이전 경기에 보여준 패턴도 굉장히 또 강력하게 들어가는 그런 요소도 있는데 확실히 이 전장은 러시 동선이 좀 더 멀다는 점, 예, 그 부분을 노려줄 것 같고요.
네. 네.
자, 원이삭 선수의 빌드를 유심히 봐야 됩니다. 진짜 <laughs> 원이삭 선수는 다른 프로토스와 다르게 완전히 1차, 2차 이런 콤보 형태로 들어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동현 선수는 유심하게 대군주 위치부터 설정을 잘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군주는 대각 쪽 하나 날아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인공제어소 이제 완성이 되기 직전에 원이삭 선수입니다.
네.
결과적으로 이제 양 선수가 상대 종족이 좋아할 만한 전자재 하나씩 이제 꺼내들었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 다른 일반적인 동료 선수들과는 색채가 크게 다르다는 겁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맵에 대한 해석도 반대로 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이제 의도가 이제 먹힐 수 있을지는 봐야 되는데 원이삭 선수는 먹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김동현 선수는 물음표가 찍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원이삭 선수 우주관문을 선택합니다.
이거는 일단 볼 것 같죠. 우주관문을 갔다는 얘기는 일단은 운영의 여지가 있다는 거고, 대군주가 빠져나가길래 뒤쪽에 지었는데 <laughs> 다시 한번 방향을 틀어버리니까
좋은 타이밍.
네.
예, 일단은 볼 수 있겠네요. 이러면은 아예 그냥 구석에 놔두는 것도 나쁘지 않죠. 어차피 잡힐 대군주기도 하니까.
그렇죠. 쭉 들어가서 그냥 구석에 머무르고 있으면은 잡히기 전에 우주관문에 이제 어떤 유닛이 찍혀 있는지도 볼 수가 또 있죠.
예.
그렇습니다. 김동현 선수는 대군주 하나를 내주긴 하겠습니다만 중요한 정보들을 입수해갑니다.
여기서 이제 불사조냐 혹은 예언자냐에 따라서 대응이 다른 게, 예언자가 보이면은 폴촉스를 좀 더 일찍 지어야 되고요. 불사조가 보이면은 조금 더 일벌레 찍어주고 난 이후에 불사조에 대한 수비를 해줘도 괜찮습니다.
네. 자, 불사조가 찍히는 모습을 파악했습니다. 일벌레 8기 그리고 저글링 2기 생산.
이럴 때 이제 미리 해줘야 할 것은 대군주 좀 더 여유 있게 확보해두고, 그러면서 일벌레를 거의 60기 정도까지는 확보해야죠.
김동현 선수. 네. 불사조가 나오기 전에 파수기에게 대군주 한 기를 잡히겠습니다. 김동현 선수. 그리고 제2멀티 지역까지 자원 채취가 원활히 돌아가고 있는 상황. 자, 이제 구석구석 숨어있는 대군주를 사냥하기 시작합니다. 원이삭. 자원 관문은 잠시 후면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네. 어차피 한 기는 들어가서 뭐 일꾼도 잡아주지 못하니까, 예, 이런 식으로 시야 확보도 할 겸 대군주를 잡아주고 있는 것 같고요. 또 불사조가 한 세네 개 정도 모일 타이밍 되니까 포자촉수 건설해주고 있는 김동현 선수고요. 무난하게 진짜 프로토스의 어떤 저그의 패턴으로 흘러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러면서 트리플까지도 빠르게 이제 원이삭 선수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가서 탐사정이 미리 심시티만 해놓는다면은 연결체를 짓는데 그다지 별 무리는 없는 상황인데, 일단은 앞마당 이후에 로봇공학 시설부터 가주는 원이삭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포자 촉수 올라가고요. 바퀴소굴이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저글링의 위치가 상당히 괜찮죠.
네.
그러니까 저것은 함성이 왔을 때 끊겠다기보다는 방해할 것도 없고 그냥 타이밍만 봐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예, 연결체만 확인하고 빠지는 것을 봤을 때는 계속해서 이제 병력을 찍어줄 타이밍을 재고 있는 거죠, 김동현 선수.
그렇죠. 파수기 3기 생산, 그리고 불사조로 계속해서 견제.
그리고 이제 원이삭 선수도 상당히 이제 움직임이 매끄러운 게, 불사조 이후에 너무 빠르게 연결체를 욕심을 내면은 네, 또 이제 의외의 타이밍에 발업 저글링에 의해서 흔들릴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먼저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약간 늦은 연결체를 이제 가져가겠다 생각입니다.
네.
바로 거신.
거신까지 가고 난 이후에 연결체라면은 약간 이제 자유날개 때 느낌이 들 정도의 늦은 타이밍이죠.
네. 히드라리스크 준비해주고 있는 김동현 선수입니다. 그리고 저글링 소수는 입구 쪽을 두드리고요. 적정한 타이밍에 빠져나갑니다.
보통은 네, 선택도 있겠다. 네, 정도의 연결체 일찍 가져가줘도 되는데 김동현 선수가 이 맵을 꺼내들었다는 거에서 좀 의식을 많이 했네요.
네.
야, 그래도 불사조가 은근슬쩍 견제 잘해주고 있는데요.
네, 여기가 위치가 참 괜찮네요.
자, 일벌레 6기.
네, 다른 지역은 포다톡스 2개씩 건설을 해줘서 딱히
네.
오.
불사조가 이득을 보기가 힘들었는데 여기서 지금 할 거 다 해줬습니다.
<laughs>
일벌레 7기 잡았어요.
네, 저 정도 잡아주면은 연결체 약간 늦었다는 거 별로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괜찮아요. 원이삭 선수가 이렇게 하면.
네, 진짜 저 일벌레만 안 잡혔으면 김동현 선수가 그냥 추가로 뭐 히드라리스크와 저글링을 꾸준히 생산해서 한번 밀어붙였어도 될 만한 상황이 있었어요.
와, 좋은데요?
네, 근데 이렇게 일벌레 잡히고 나면은 한 번 더 생산하는 타이밍을 좀 가져줘야 될 것 같고요.
야, 불사조 에너지가 100 이상 쌓이기 전에 계속 소비를 해주면서 견제를 해주고 있죠.
네. 일꾼 10기, 대군주 6기 잡았습니다. 하지만 가는 경로에 히드라 한 기 내줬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도 가맹?
자, 그렇다면은 거신이 나오기 전에 끝장을 봐야 되는데, 근데 한 개의 거신만으로도 사실 지금은 충분하거든요.
김동현 선수, 네, 추가로 일벌레 타임을 가지는 게 아니라 바로 저글링을 찍어서 한번 몰아붙이네요. 이거는 성과가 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게다가 이 다음 테크가 둥지탑이 아니라는 것은 그만큼 지상병력만으로 이거 해법을 찾아내는 거거든요.
네, 지상 쪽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 대동해서 한번 러쉬를 감행합니다.
자, 원이삭 선수는 조금만 더 버티면 이거신까지 준비가 됩니다.
네. 자, 연결체 하나 파괴했고요. 아, 관문 하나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결체 노리고 있습니다. 연결체 점사.
근데 이게 아슬아슬하게 막아내면 원이삭 선수의
점사.
네.
필승이죠.
연결체를 깨는 거는 지금 역부족이에요.
그렇죠. 병력을 줄였어 했는데, 아, 불사조도 있겠다.
네.
이거 병력 살아돌아가기 힘들죠.
결국에는 욕심이 큰 화를 불렀습니다.
아, 이거 김동현 선수 많이 불리해집니다. 이게 일벌레가 좀 다 잡히고 난 이후에 들어갔던 러시였기 때문에 아, 이거는 하다못해 상대의 어떤 가스 병력들은 다 잡아줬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히드라리스크의 비율이 깨져버리게 되면은 다시 한번 병력을 짜내는 와중에 군락으로 넘어가고 있단 말입니다.
네.
이거 프로토스의 역습에 그냥 경기 끝날 수도 있어요.
네, 이거 원이삭 선수가 좀 예상했던 대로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그가 병력 쥐어짜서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트리플 천천히 가져가지고 거신을 먼저 이제 준비할 수 있게, 네, 이제 체제를 구축했었는데 적중한 거죠. 김동현 선수의 네, 이런 타이밍 공격은 원이삭 선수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거 건물 역장이죠.
와, 자신의 건물을 깨야 돼요?
자, 자신의 신체 부위를 자르고 나갑니다.
와, 이런. 네.
그런 영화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게 자신의 이제 다리가 이제 끼어 있다 보니까 생존을 위해서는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김동현 선수의 상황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제대로 교전을 한번 펼쳐줍니다.
아, 근데 달려들지만 저글링 다수면은 거신 체제를 이길 수 없죠.
네. 자, 그리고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역장은 잘 빼내긴 했습니다만 어차피 여기는 이제 한 길이기 때문에 파수기들도 많아 보이는 상황에서 딱 반만 갈라주면 프로토스가 무조건 압승을 거둘 수 있는 구도거든요.
네.
게다가 저 거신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군락이 준비된 이후에 살모사라도 등장해서 거신을 끊고 싸우면 모르겠는데, 아, 이거 거신의 최대 사거리를 발동시키면은 어렵죠.
사거리 계산을 기가 막히게 하는 선수입니다. 원이삭 앞점멸.
앞점멸!
자, 전방 배치되어 있는 히드라리스크 다 잡아먹고 이제는 뒤쪽에 있는 히드라와 교전을 펼쳐줍니다.
아, 예, 자신감 원이삭!
앞점멸. 자, 이쪽 멀티뿐만 아니라 병력을 모두 괴멸시켰습니다.
네, 거신을 잡을 방법이 없으면은 이 경기를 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GG.
GG. 원이삭이 세 번째 세트를 승리로 장식하면서 최종전에 진출합니다.
네, 김동현 선수가 마음이 많이 급했네요. 이게 그나마 일벌레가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히드라리스크와 저글링이 러쉬를 간다면은 그게 뭐 어찌어찌해서 약간 비슷한 싸움으로 끝나도 저그 입장에서는 후반을 도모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가난한 상태에서 들어간 러쉬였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 하나는 이득을 거뒀어야 됩니다.
네.
예, 근데 그게 이제 거신이나 뭐 어떤 파수기 이런 병력들이 다 살아남는 와중에 깔끔하게 버텨냈던 원이삭 선수이기 때문에 그 역습 또한 굉장히 강력했네요.
그렇습니다. 네, 원이삭 선수가 역전승을 일궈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김동현 선수가 그 타이밍 좋게 몰아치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 욕심을 부리면서 연결체가 그렇게 아른아른했나요?
네.
연결체를 노리다가 결국엔 병력이 다 잡히고 역습을 당하는 그런 형태로 경기가 마무리됐네요.
웹을 꺼내들고 이제 전략을 정했을 때 그때부터 이런 식의 패턴을 김동현 선수가 생각했던 것 같고요.
네.
이미 이제 품 안에 이제 깊숙이 파고든 다음에 이제 제대로 이제 싸워보겠다는 생각이었지만 원이삭 선수는 처음부터 그런 의도를 알아차리고 계속해서 이제 아웃파이팅으로 조금 더 시간을 잘 끌어줬습니다. 불사조로 시간 계속 끌어주고 대군주 끌어주고 일벌레 잡아주면서 저그가 다른 생각을 아예 하지 못하게 생각이 있으면 그것을 무조건 하도록 만들어줬고, 그런 이제 과감한 타이밍 공격을 하게 만들어준 이후에는 또 이제 그런 것들을 막아낼 수 있게 미리 것을 또 확보해줬잖아요.
네. 네.
연결체를 그렇게 욕심내지 않고 원이삭 선수가 뭐 이런 그 패턴에 대해서 상당히 익숙했던 것 같고, 뭐 반대로 이제 김동현 선수는 좀 중간에 그 과정을 보고 좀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전략 수정이 필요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조금 일방적이었습니다.
네. 자, 이제 최종 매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문성원 선수와 원이삭 선수의 경기. 문성원 선수가 인터뷰에서 깨방정 떠는 선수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네. <laughs> 여기서 만났네요. 네, 마지막 한 자리를 이제 가르는 와중에 과연 누구 말이 맞을지 한번 지켜보죠.
네. 좋습니다. 문성원 선수와 원이삭 선수의 경기 잠시 후에 돌아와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